어렸을 때 또 청년 시기에 많이 읽혀진 소설 가운데 삼국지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삼국지는 뭐 우리나라에도 이문열 씨도 번역하였고 황석영 씨도 이제 번역하여서 저도 과거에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소설을 읽다 보면 참 재밌는 것이 바로 뭐냐면, 사람들이 친구였다가 배신을 하고 또 배신한 사람이 다시 아군이 되어서 동지가 되어서 전쟁을 치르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배신의 배신, 또 어떤 또 어, 새로운 전략을 세움에 있어서, 계략을 세움에 있어서 적과의 연합을 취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어, 유비와 관우와 장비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동지가 있는 반면에 또 영원한 적이 있고, 또 동지가 적이 되는 경우도 있고 적이 동지가 되는 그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인생사가 아닌가, 이제 어렸을 때 소설을 읽으면서 깨닫게 되었는데, 요즘에 우리의 삶도 비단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가까이 지내던 사람이 있고, 지내다가 멀어지는 사람이 있고, 멀어지다 다시 가까워지는 사람이 있고, 또 반면에 한번 이제 우정을 맺으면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고, 또 영원한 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도 이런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에게는 적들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적들을 하나둘씩 변화시키셔서 다윗을 돕는 자들로, 다윗의 아군으로 일으켜 주시는데, 그 가정 가운데서 어, 한두 사람이야 뭐 품을 수 있고 내칠 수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만약에 온다면 거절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거역하고 사울을 따랐던 때도 있었는데, 사울의 집안이 몰락하고 아브넬이 죽고 이스보셋도 죽자 온 이스라엘 가운데는 이제 더 이상 의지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바라볼 수 있는 대상이 바로 다윗이었죠. 그래서 오늘 오 장 말씀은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배척했던, 다윗을 거역했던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돌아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돌아올 때 무엇을 가지고 와야 하겠습니까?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윗을 대적하였고 다윗과 또 반대 진영에 서가지고 다윗을 없이 하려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모든 것이 다 사라지니까 이제 다윗에게로 나오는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온 지파 장로들이 이 기름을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행하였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다윗을 다시 왕으로 모시는 그런 장면이 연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는 당신은 우리의 왕이 아니요, 우리의 왕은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이요 했던 사람들이 와서 이제는 다윗에게 당신이 우리의 왕이요, 꺼지지 않는 태양이요 하면서 왕으로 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참 이때 중요한 것이 기름도 아니요, 그들의 어떤 선물도 아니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이제 그들의 말이 결국 다윗의 그 빗장과 같은 마음을 여는데 귀하게 사용되어졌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나와서 다윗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과 우리는 한 골육이니이다. 조상이 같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한 형제다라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싸우는 것을 보면 저 멀리 있는 우리가 아프리카 어떤 나라와 싸웁니까? 아니면 전 남아메리카에 있는 어떤 나라와 싸웁니까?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적들을 보면 고향에 같이 살던 이웃이고, 조금 더 나가면 한 민족이고, 조금 더 나가면 이웃에 살고 있는 그런 나라와 민족들이고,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과 사실 다툼을 갖게 되는데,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들은 우리의 한 가족이요, 우리의 한 형제요, 조상이 같고 또 같이 오랫동안 머물러 살던 옛날 그 드라마 제목처럼 한 지붕 세 가족처럼 한 지붕 안에 살고 있는데 조금 얼굴이 다르다고, 조금 생각이 다르다고 싸우는 경향, 경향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에게 와가지고 무엇이라 말하냐면, 당신과 우리는 일반이다, 한 골육이니이다, 거슬러 올라가 보면 조상이 같다, 우리도 야곱의 후손이고 당신도 야곱의 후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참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이 어떻게 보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요, 틀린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말 자체가 용서와 화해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다윗은 수긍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오랫동안 우리가 지켜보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셨고, 당신이 과거에 어, 사울왕 때에도 우리의 어, 그런 도움이 되었다, 우리의 목자가 되었다, 어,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었다라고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얄미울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없는 이야기를 지어낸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기억됐던 이야기, 그들 가운데 갖고 있던 이야기를 함에 있어서 음, 다윗은 그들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품어줍니다. 있는 그대로 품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웃과의 어떤 갈등, 또 뭐 형제와의 갈등, 부모 자녀와의 갈등들, 그것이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속되다 보면 그 마음속에 체념이 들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어느 순간에 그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이 와가지고 손을 내밀면 자식이 아버지 잘못했어요, 어머니 잘못했어요, 어, 동생이나 형이 와가지고 형님 잘못했어요, 누님 잘못했어요, 아우야 미안하다 하면 그것이 눈 녹듯이 한순간에 싹 사라지는, 삼 개월, 사 개월간의 겨울이 한순간에 봄으로 바뀌듯이 그러한 경험을 할 때가 있죠. 다윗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십이 년의 도피 생활, 또 칠 년 육 개월의 유다에서의 생활, 그 모든 것들, 그건 이십 년 아닙니까? 이십 년 동안 도망 도망만 다니던 다윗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죽이고자 했던 사람들을 하나 둘씩 품어주고 용서하고 맞이하는, 그래서 사랑보다 더 아름다운 용서를 실천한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그러나 다윗에게 있어서 원칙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품어준 것이 아니라 네 종류의 사람을 다윗은 품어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처음에 골육지친이라는 거예요. 골육지친. 한 형제들은 언제든지 문을 열고 받아줄 준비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지난번에도 장로님 기도를 하셨고, 우리 교회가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좀 마음이 아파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교회를 좀 쉬고 계신 분들 있는데, 항상 교회는 문을 활짝 열어놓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홍 글씨를 찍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낙인을 찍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절대 교회에 오면 안 돼. 저 사람이 오면 교회가 시끄러져. 저 사람이 오면 뭐 성도들이 막 되게 괴로워하고 힘들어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셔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은 우리의 골육지친, 한 아버지를 섬기는 귀한 형제 또 자매이기 때문에. 두 번째 다윗의 원칙은 약자를 돌본다는 거예요. 약자를 돌본다. 이 약자라는 것은 가난한 자, 병든 자였다는 겁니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약자이기 때문에 약자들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눈먼 자, 걷지 못하는 자, 심지어 죽은 자마저도 그들에게 희망과 용서의 메시지를 펼쳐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약한 것을 고치시고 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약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강한 자들에 대해서, 교만한 자에 대해서는 크게 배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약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나의 도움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나의 관심이 아니면 힘을 얻을 수 없어. 그런 대상들에 대해서 한없이 마음이 열려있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외로운 이들입니다. 외로운 이들. 이 외롭다라는 것은 약자와 좀 다릅니다. 돈도 있고 능력도 있고 뭐 사회적인 어, 성공도 거두었다 할지라도 삭개오처럼 그 마음속에 허전한 마음, 외로운 마음, 공허한 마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줬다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불안을 겪고 있죠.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심각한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나는 뭔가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나는 돈도 벌 만큼 벌고, 나는 자녀들이 다 웬만큼 자리도 잡고, 세상적으로 보면 부러운 것이 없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있는 공허함, 그 답답함, 두려움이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 가운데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먼저 손을 내밀고 친구가 되어줘야 하는 것이고 그들의 위로가 되어줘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관심을 가져라 말씀하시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들. <clears throat> 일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격려하고 지지해야 합니다. 가끔 보면 뭐 찬양대라든지 아니면 교사에 대해서 우리는 판단하고 비판할 때가 있죠. 아이고 오늘 왜 노래가 저래? 아이고 왜 선생님이 이렇게 지각을 많이 해? 아이고 왜 이렇게 음식이 맛이 없어? 아이고 왜 이렇게 차량 운행이 좀 늦어? 아이고 안내하는 사람들이 왜 얼굴에 미소가 없어? 아이고 뭐 이거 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아이고 뭐 기도를 준비도 안 했어. 아이고 이런 식으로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관리하시는 사람이고, 설령 잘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잘잘못을 묻으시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것인데, 마치 하나님의 사역자를 우리가 부리는 일꾼들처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뭐 가끔가다 일꾼을 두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밭에서 일을 한다든지 뭐 농장 같은 데서 뭐 과일을 딴다 할 때 어, 내가 데리고 온 사람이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농장주가 와가지고 왜 일을 그따위로 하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laughs> 화가 나는 거예요. 아, 내가 데리고 온 사람인데 잘 따든 못 따든 내가 관리할 바지, 당신이 뭔데? 당신이 월급 줘? 당신이 밥 먹일 거야? 당신이 데리고 와서 데리고, 데려다 줄 거야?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하나님의 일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울이 아무리 못난 왕이었어도 사울이 정말 얼마나 악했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저 왕은 어? 못됐다, 저 왕은 정말 어? 진짜 왕도 아니다 라고 막 비판하고 있을 때도 다윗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인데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어찌하리요. 그래서 끝까지 기다리잖아요. 몇 차례 그 동굴에서도 죽일 수 있었고 또 어, 얼마든지 사울의 군대를 꺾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억하는 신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시고 다윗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요, 만군의 하나님께서, 만군이라는 것은 온 세상의 임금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임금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하여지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삶을 복되게 하시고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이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제들을 돌보고 약자들을 챙기고 외로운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존중해주는 그러한 정신이 가득한 교회와 그러한 가정, 그러한 개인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이 확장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제 마음속에 비늘이 있다면 비늘을 벗겨주시고 생각이 어둡다면 빛을 비춰주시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연말연시 참 분주하고 복잡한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또 한 해를 잘, 묵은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